안녕하세요. 정비사 출신 네버카 최용은입니다. 정비사였던 제가 엄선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해당 차량 보시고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사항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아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5인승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K8 하이브리드는 준대형 세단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장점을 잘 살린 모델인데요. 연비 효율이 뛰어나고 정숙하면서도 충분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8km로 도심에서는 17km, 고속도로에서는 19km 정도 나오는데요. 이 정도면 가솔린 모델 대비 30%에서 35% 정도 연료비 절감이 가능하고, 회생제동 시스템 덕분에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에너지를 재충전할 수 있고요. 전기 모터로 저속 구간을 조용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디자인은 기아의 타이거 페이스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전면이 특징인데요. 세련된 LED 주간 주행등과 크롬 디테일이 차체에 넓고 안정적인 인상을 주고요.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우아한 루프 라인으로 고급스럽고 역동적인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후면은 LED rear lamp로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마감과 편의성을 중시한 디자인으로 12.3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보스 사운드 시스템, 나파 가죽 시트 등으로 실내 품질을 매우 우수하고 5인승 구성으로 뒷좌석까지 넉넉합니다. 안전 기능도 충실히 탑재되어 있는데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같은 안전 기술들의 장거리 운전 시 편리함과 안전을 더해줍니다. 트렁크와 실내 공간도 여유 있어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고 출퇴근 용도로는 매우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정리해보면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5인승은 높은 연비와 뛰어난 정숙성을 제공하고 부드러운 주행감과 충분한 출력을 갖추었고요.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그리고 안전장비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준대형 하이브리드 세단입니다. 차량 스펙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 2월식 2023년형 모델로 35,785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외관 컬러는 세련된 인터스텔라 그레이, 실내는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샌드베이지 투톤 퀼팅 나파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법인이 장기 렌트 출고 차량으로 용도 이력은 있으나 1인 소유로 관리를 너무 잘해주신 덕분에 내외관 모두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신차가는 5,076만원 상당의 차량이며 편안한 주행감과 합리적인 연비 두 가지를 모두 원하신다면 이 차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K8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본네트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전면부 특성상 스톤 칩이나 사용감은 있을 수 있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LED 헤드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 V자 패턴의 멋진 그릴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아래쪽에 turn signal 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앞범퍼 하단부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전방 센서 적용된 모습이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아래쪽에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하고 차간거리 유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장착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측면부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아주 훌륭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없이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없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쪽 쿼터 패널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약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가장자리에 주차 흠집은 보이지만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후면부로 이동해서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트렁크 lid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리어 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보조석으로 이동해서 보조석 리어 램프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뒷범퍼 하단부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후방 센서 적용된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탑재되었습니다. 전동식 트렁크 이쪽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안쪽에 넓은 적재 공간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쾌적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스커트 플레이트도 사용감 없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커버를 여시면 리페어 키트, 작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 이쪽으로 누르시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합니다. 투명한 차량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실번호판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차량 번호 5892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측면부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어 쿼터 패널 문콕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뒷도어, 앞도어, 앞 펜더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주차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뒷도어, 앞도어, 앞 펜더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 펜더까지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된 모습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4개의 휠 모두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집니다. K8 하이브리드 차량 전체적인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셨고요. 저와 함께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꼼꼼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사각지대 확인을 위한 후측방 센서 적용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도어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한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사용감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베이지 톤의 컬러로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 인테리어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시트 포지션을 위한 메모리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전동 접이식 미러, 오토 윈도우 적용되었습니다. 고품질 음악 감상이 가능한 메리디안 사운드 스피커 적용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밝은 톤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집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에르고모션 시트, relaxation comfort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Leg rest, lumbar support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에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 전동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장치, 12V 배터리 리셋 버튼 적용되었습니다. Tilt, telescopic, 전동식 핸들 적용된 모습이고요. 주행 중 차량 속도나 도로상의 각종 제반 사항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었습니다. 아래쪽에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된 모습이고요. 깜빡이를 켜시면 왼쪽, 오른쪽 선명한 후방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35,786km 주행했습니다. 밝은색 컬러임에도 스티어링 휠에 오염이나 사용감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하고 차간거리 유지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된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안쪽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미디어 버튼 적용된 모습입니다. 대시보드 상단에 오염되거나 스티커 자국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12.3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터치 가능하고요. 안쪽에 다양한 기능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천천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에 터치 타입의 공조기 적용된 모습이고요. 변환 버튼을 이용해 공조기와 미디어 장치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USB 포트, C포트 단자 하나씩 적용된 모습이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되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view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 보이고요. 아래쪽에 다이얼식 변속 레버 적용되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360도 around view 보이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좌우로 돌리시면 핸들을 따라서 주차 가이드도 변형되는 모습입니다. 3D 버튼을 이용해서 주변의 사물 모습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었습니다. 편안한 위치에 두 개의 컵 holder 적용되었고요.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적용된 모습이고요. 터치 타입의 룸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빌트인 캠, 후석의 전동 리어 커튼, 하이패스 단말기 적용된 모습입니다. 카드는 앞쪽으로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천정에는 스웨이드 재질의 고급스럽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보조석 썬팅 상태 들뜸이나 사용감 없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도 오염되거나 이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보조석 시트 컨디션 오염이나 손상된 부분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거의 신차급에 가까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측면에는 relaxation comfort 스위치 적용된 모습이고요. Walk-in device 적용되었습니다. 2열 도어 썬팅 상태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선 블라인드 이상 없이 잘 작동됩니다. 2열 도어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2열 시트 오염되거나 이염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시트 꺼짐 현상도 전혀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콘솔 뒤로 두 개의 송풍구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10포트 단자 두 개 적용되었습니다. 2열 legroom, 헤드룸 넓은 공간감 느껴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실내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관리 잘 된 모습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전체적인 차량 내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해주신 덕분에 전반적으로 신차급에 가까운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 이 차량은 법인 장기 렌트 출고 이력이 있으나 1인 소유로 관리가 잘 되었으며 본네트, 보조석 앞펜다 단순 교체는 있지만 주요 골격 부위에 손상 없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중요하게 보셔야 할 항목인 특별 이력란에 침수 화재 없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 엔진이나 미션 등 기계적인 컨디션은 누유 누수 없이 모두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차체 및 일반 부품은 3년 또는 6만 킬로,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은 5년 또는 10만 킬로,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과 고전압 배터리는 10년 또는 20만 킬로로 주행거리가 짧아 잔여 보증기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구매하시고도 정말 부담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하이브리드 특유의 효율성과 경제성을 갖추면서도 넓은 실내 공간과 풍부하고 안전한 편의 사양으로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는 차량입니다. 네버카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았고요. 기아 K8 하이브리드 차량 금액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버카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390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K8 하이브리드 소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엄선된 차량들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네버카 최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